어느 봄날 아침이 밝았다. 벚꽃이 피고 개나리와 백합이 조화를 이룬다. 오늘 문득 이런 글이 떠올랐다. 날이 좋아서, 그대가 좋아서, 그대를 사랑해서. 어느 문구의 말이다. 나도 활짝 피어오르는 꽃처럼 강한 비바람과 어떠한 역경에도 흔들리고 싶지 않았다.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무너지지 않을 거야. 수만 번, 수천만 번 다짐하고 다짐, 또 다짐했다. 따스한 햇살을 비추어주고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여주는 벚꽃나무처럼 이 세상에 선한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길도 가보고 그와 반대로 아주 잘 보였지만 오래 걸리는 길도 가보았다. 왜 그렇게 되어 있는지도 모르는 세상의 기준에 만족하기 위해 그저 달렸다. 정말 잘하고 싶었다. 너무나도 잘하고 싶었고 실패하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세상은 생각보다 순탄치 않았다. 세상은 생각보다 냉정했고 그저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였으며 모두들 최고가 되기 위해 앞만 보며 달려나갔다. 나는 나대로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렇다. 세상은 나에게 큰 관심이 없었고 인생은 혼자라는 사실을, 쫓아가지 못하면 버려진다는 것을 어느 순간부터인가 너무나도 당연시 여겼다. 타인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위안 삼고 나의 불행이 누군가의 행복이란 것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타인과 무한 경쟁이 어느 순간부터 이 세상에 당연한 것으로 자리 잡았다. 나는 정말 강해지고 싶었다. 또한 잘하고 싶었다. 너무나도 잘하고 싶었다. 그저 누군가의 만족을 위해서. 하지만 정말 그래야만 하는 걸까?
정말 인생이란 그런 것일까? 아니다. 그 누구도 나에게 기준을 세울 수 없으며 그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다. 바람에 흔들리지만 끄떡없는 나무처럼. 또한 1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내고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때에 피어나는 벚꽃처럼 우리에게도 적절한 개성과 때가 있다는 것을, 세상의 기준만으로는 우리가 평가될 수 없다는 것을, 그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내가 또 다른 기준을 세우면 된다는 것을. 현대 사람들은 최고가 되기 위하여 앞으로 앞으로 달린다. 지금 이 길만이 옳다라고 생각하며 그저 달린다. 그러나 주위를 살펴보면 앞으로 가는 길만 존재하지 않는다. 너무나도 다양한 길들이 있다. 다시 되돌아가도 된다. 넘어져도 된다. 자신만의 길이 있는 것이다. 병아리가 계란을 부수고 세상에 나오듯 우리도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벽을 부수고 온전한 나로 나와야 한다. 그 넓은 세상을 마음껏 돌아다녀야 한다. 적절한 시기에 피어나는 내 마음속 꽃이 존재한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하는 것보다 내 자신이 또 다른 세상의 기준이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것이 없겠는가. 우리 모두의 웃음꽃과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꽃들로 가득 피어나는 세상이 오길 바라며.